내 삶을 건강하게 하는 의학논문, 지금 건강을 의논하라. 안녕하세요. 의논하다의 진행을 맡은 삼성서울병원 조주희입니다. 여러분은 의학논문 하면 무엇이 떠오르시나요? 어렵다, 이해하기 힘들다, 의사도 아닌데 내가 굳이 이런 걸 알아야 하나. 그런데 우리는 이미 일상에서 많은 의학 논문을 접하고 있습니다. 뉴스나 기사를 보면 우리의 삶과 밀접하게 관련이 있는 의학 논문을 가져와 연구 내용을 소개해주는 기사나 방송을 쉽게 볼 수 있습니다. 그런데 아직 여러분이 만나보지 못한 수많은 흥미롭고 건강에 도움을 줄 수 있는 의학 논문들과 연구 결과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준비한 컨텐츠, 알면 건강해지지만 너무나 어려운 의학 논문, 알기 쉽게 의논해 드립니다. 그럼 지금부터 의논을 시작해 볼까요? 첫 번째로 가져온 연구는 암과 관련된 연구입니다. 미국 외과학회지 Annals of Surgery에서 발표된 대장암 환자의 진단 시 디스트레스와 재발 및 사망률의 상관관계라는 건데요. 조금 더 쉽게 설명드리면 암 진단은 사람이 살아가면서 겪을 수 있는 가장 당혹스럽고 힘든 경험 중 하나라고 많이 표현을 합니다. 이때 받는 스트레스가 암의 예후에 더 나쁜 영향을 미친다는 거죠. 연구를 담당하셨던 교수님을 모시고 함께 이야기 나눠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교수님.
안녕하세요. 삼성서울병원 대장항문외과의 김희철입니다. 아, 스트레스 받네요. <laughs> 방송은 항상 스트레스죠.
네.
실제로 이 연구는 조주희 교수님도 같이 공동 연구를 했던.
어, 네, 그렇습니다. 먼저 제목을 보면 디스트레스라는 단어가 눈에 띕니다. 스트레스면 스트레스지 디스트레스는 뭘까 궁금해하시는 분들이 많을 것 같습니다.
일단 스트레스에 대한 설명을 간단히 할게요. 우리가 보통 스트레스라고 말하면 나쁜 스트레스를 말하거든요. 그런데 스트레스는 굳이 말하면 좋은 쪽과 나쁜 쪽으로 나눌 수 있고요. 좋은 스트레스도 있습니다. 이걸 영어로는 유스트레스라고 하는데요. 약간의 긴장감, 수술을 앞두고 살짝 긴장감, 고양감을 갖는 건 좋은 수술을 하는데 도움이 되거든요. 운동선수도 연주자도 약간의 스트레스는 좋은 연주와 좋은 운동을 하는데 도움이 될 겁니다. 근데 보통 우리가 스트레스라는 말을 할 때는 이런 좋은 의미로 하는 경우는 별로 없고요. 부정적인 의미로 말을 합니다. 뭐 심리적으로 불안해, 여러 가지 고통스러운 감정을 느껴 하는 것들. 이러한 일반적인 의미의 스트레스는 엄밀하게 말하면 나쁜 스트레스, 디스트레스라고 말합니다. 암을 진단받으면 다양한 불편한 느낌, 당혹스러움 이런 것들을 경험하게 됩니다. 이때 암 환자들이 옆에 있는 가족들이 겪는 모든 신체적 그리고 정신적 혹은 사회적 고통을 통칭해서 디스트레스라고 말합니다. 연구 논문을 보면 적어도 절반 가까운 환자에서 심각한 디스트레스를 경험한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이런 디스트레스가 어떻게 암의 예후에 영향을 미치나요, 교수님?
명확하게 알려진 바가 있지는 않지만 다양한 가설이 있죠. 일단 스트레스 자체가 우리 몸에 여러 가지 호르몬이나 자율신경계나 이런 데 영향을 줘서 거기서 암에 자라는 걸 도와주는 여러 가지를 분비한다는 썰도 있고요. 스트레스 때문에 항암 치료를 끝까지 못한다. 수술하고 나서 잘 회복 못한다. 이런 것 때문에 재발이 많아지는 이유도 있고요. 스트레스를 풀기 위해서 또 생활 습관이나 식습관 같은 걸 나쁘게 가져가는 경우도 재발을 늘리는 나쁜 요인이 될 수 있을 것 같아요. 저는 이제 많은 환자들을 보면서 스트레스를 받는 환자들 혹은 우울한 사람들, 불행함을 느끼는 사람들이 잘 치료받지 못하고 암 치료 성적도 좀 나쁘지 않나 하는 그런 개인적인 경험을 많이 하게 됐어요. 그래서 어, 이런 연구를 고안하게 됐고요. 저희 연구팀은 삼성서울병원 암병원에 방문하신 환자 중에서 이천십사 년 칠월부터 이천이십일 년 칠월 사이에 원발성 대장암으로 진단받고 근치적 수술까지 받은 환자분 천삼백육십이 분을 대상으로 처음 진단했을 때의 디스트레스 정도와 대장암의 생존율 간의 상관관계를 분석해 봤습니다. 스트레스 점수가 사 점 이상인 경우가 칠십육 퍼센트, 거의 대부분이죠. 근데 사 점 이상은 이제 나중에 설명을 드리겠지만 어느 정도 스트레스가 있는 사람들을 말하거든요. 한 육십 퍼센트 정도는 굉장히 높은 스트레스를 받고요. 특히 십오 퍼센트 정도 정말 높은 스트레스를 느낀다라고 대답을 하셨어요. 병의 진행이나 재발을 한번 스트레스 점수로 나눠서 연구를 해본 거죠. 근데 놀랍게도 조금 높은 스트레스를 가진 분들은 재발률이 한 삼십 퍼센트가량 높았고요. 스트레스가 아주 많다고 말한 분들은 그렇지 않은 분들에 비해서 팔십사 퍼센트, 거의 두 배가량 높은 것으로 나타났어요. 이 스트레스가 단순하게 정서적인 문제뿐만 아니라 암에도 직접적으로 재발과 사망에도 기여한다는 것들을 볼 수 있는 연구 결과라고 할 수 있습니다.
교수님, 그런데 사실은 디스트레스라는 게 혹은 스트레스라는 게 굉장히 주관적일 수 있잖아요. 아, 그러면 이 디스트레스는 도대체 어떻게 측정하는 건가, 이런 걸 궁금해 하실 것 같은데요. 것 같습니다.
어, 사실은 뭐 스트레스라는 건 매우 주관적이죠. 저희가 그래도 가능하면 객관성을 보장하기 위해서 다양한 방식을 강구했고요. 이번 연구에서는 미국 종합암 네트워크라는 곳에서 개발한 디스트레스 온도계와 체크리스트를 이용했습니다. 환자분들이 스스로 평가해서 디스트레스 점수를 매기도록 했습니다. 온도계로 먼저 디스트레스 점수를 표시하고요. 디스트레스 혹은 스트레스가 있다고 하신 분들께는 왜 스트레스를 받습니까 하는 문제 항목을 체크하게 했습니다. 디스트레스가 전혀 없는 경우는 영 점으로 했고요. 디스트레스가 너무 극심해서 최악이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십 점을 매기겠습니다. 그리고 오늘을 포함해서 적어도 일주일을 경험했을 때 받는 통합적인 스트레스를 평가하게 했어요. 스트레스가 있다면 그 다음에는 어떤 것 때문에 스트레스가 있습니까? 라고 체크하게 했습니다. 우리 조주희 교수님 지금 스트레스가 몇 점이세요? 온도계가?
저는 스트레스가 한 사 점 정도 되는데 이 방송 때문은 아니고 제가 내일 학회 발표가 세 개나 있거든요.
음. 어,
<laughs> 근데 슬라이드를 한 장도 만들지 않았습니다. 엄청난 스트레스를 받고 있습니다.
저 같으면 스트레스 십 점을 줬을 것 같아요.
네.
<laughs> 못 살 것 같은데요?
<laughs> 어떻게 되겠지라고 살고 있습니다.
음. 네. 이렇게 환자들에게 암을 진단받고 일주일 동안의 스트레스를 체크하게 했고요. 그럼 스트레스를 받으면 이 이유가 무엇인지, 뭐 직업적인 문제인지, 먹는 것 때문에 그런지, 뭐 다른 여러 가지 문제를 나열을 해서 채점하게 했습니다. 총합해서 사 점 미만이면 스트레스가 별로 없는 그룹. 조주희 교수님은 그러니까 스트레스가 별로 없는 그룹이네요.
사 점인데요.
그리고 <laughs> 사 점부터 칠 점까지는 조금 높은 그룹, 그리고 팔 점부터는 매우 높은 그룹으로 나누어서 과연 스트레스가 적은 그룹, 중간 그룹, 많은 그룹이 어떨까 하고 연구를 해보게 됐죠.
아까 교수님도 말씀하셨지만 사 점 이상이 관리를 한다라고 합니다. 그래서 일상생활에는 보통 뭐 있어도 뭐 일 점, 이 점 이렇게 하는데 사 점이면 아, 내가 이것 때문에 고민이 되는구나. 그리고 뭐 육 점 정도면 이것 때문에 조금 잠을 자는 게 불편하다. 혹은 이제 아까 말씀하신 팔 점인 경우에는 이것 때문에 내가 아무것도 할 수가 없다.
음.
그래서 뭐 이게 통증일 수도 있고 혹은 뭐 불안 때문일 수도 있고 혹은 먹지 못해서 그럴 수도 있고 자녀가 있다면 내가 암 진단으로 자녀가 걱정될 수도 있고 원인은 다양한데요.
음.
환자가 암을 진단을 받았을 때 그것들에 대해서 얼마나 신체적인 건강에 영향을 주고 또 향후 치료나 또 질병 극복에도 중요하다고 생각해서 이런 연구를 하게 되었는데요. 교수님, 이 연구에서 보면 특히 대장암 사기 환자들에서 훨씬 스트레스가 중요하다라고 밝히셨는데요.
음. 전이가 된 경우를 사기라고 하고요. 어떻게 보면 병세가 가장 깊은 상황에서 진단을 받은 거죠. 아무래도 더 큰 스트레스를 받을 수밖에 없겠죠. 심적인 갈등도 많을 거고요. 증상이 많은 경우도 상대적으로 많아요. 치료가 더 많이 필요한 경우도 있어요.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스트레스 관리를 제일 많이 필요로 하는 사람이기도 하죠. 특히 사기의 경우는 스트레스가 낮은 사람보다는 스트레스가 매우 높은 사람의 경우에는 거의 백오십삼 퍼센트, 두 배 반이 넘게 재발을 하는 거예요. 아마도 이 원인이 여러 가지가 있겠지만 스트레스 자체가 암에 나쁜 영향을 미치기도 하겠고요. 스트레스가 많은 사람들은 또 치료를 잘 따라오는데 제한을 받아요. 우리 사기면 항암 치료도 받고 수술도 받고 어떤 경우는 방사선 치료도 받고 해야 되는데, 이걸 잘 따라오려면 어떤 건강한 신체도 필요하지만 건강한 마음 상태도 필요하거든요. 큰 스트레스로는 이러한 치료를 잘 못 따라오는 거예요. 아마도 병이 심할수록, 증상이 심할수록 스트레스가 클 거고, 반대로 이런 사람들이 더 치료가 많아져야 되니까 병원에서 혹은 의사 입장에서 혹은 가족들이 더더욱 스트레스에 대한 관리, 그리고 서로 간의 마음 건강 관리가 필요하다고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대부분의 환자나 보호자들이 이런 마음 건강에 대해서 신경 쓸 틈이 없습니다. 저희 연구의 가장 큰 의미는 이렇게 환자에게 마음 건강도 되게 중요하다. 그래서 교육이나 진료 또 상담을 통해서 또 이런 디스트레스가 조절될 수 있다라고 이런 부분을 알려드리는 게 되게 굉장히 중요한 것 같습니다.
일반인도 그런 얘기 많이 하죠. 외상 후 증후군, post traumatic syndrome 뭐 이런 말을 하듯이 어떤 사고를 당하면 정신적인 스트레스가 심하고 그것들을 해소하지 않으면 일상적인 활동이나 사회생활이 어렵다고 말하는 거거든요. 암으로 진단받는 건 엄청난 충격이 환자와 가족에게 가는 겁니다. 당연히 외상 후 증후군처럼 정서적인 외상 후 스트레스가 생길 수밖에 없죠.
저희 암교육센터에서 환자들에게 어, 디스트레스 관리하는데 조금 도움이 되는 것들을 이제 조사를 해보면 환자들이 이제 공통적으로 말씀해 주시는 것들이 있습니다. 첫 번째는 과거에 내가 마음이 힘들었을 때, 뭐 예를 들면은 뭐 남편이 속을 썩였을 수도 있고 <laughs> 아니면 입시에 실패할 수도 있고 여러 가지 사건이 있는데 그랬을 때 나에게 도움이 되었던 방법을 찾아봅니다.
많이 썩이죠.
내가 사랑하는 사람들과 뭐 대화를 하고 뭐 수다를 떨거나 혹은 차분하게 명상을 하거나 뭐 좋아하는 음악을 듣거나 뭐 여행을 가거나 이런 본인의 마음의 안정이 되는 방법을 저희가 해보라고 권유를 해드리고요. 두 번째로는 암이라는 병에 걸렸다고 해서 그냥 침대에 있고 집에만 있는 게 아니라 일상생활을 가급적 가능한 일상생활을 하는 게 굉장히 좋습니다. 그리고 적당한 운동, 특히 걷기 운동이나 이런 부분은 조금 더 활력을 높여주고 신체적인 컨디션도 좋게 해준다고 알려져 있고요. 세 번째로는 답답하면 글을 써보는 거예요. 펜으로 글을 쓰시오가 아니어도 나의 마음의 상태 혹은 내 생각과 감정을 일기나 메모로 적어보는 것이 좋습니다. 그냥 막연하게 아 두렵다, 걱정된다, 나 이제 어떡하나 이런 것보다는 내가 지금 느끼고 있는 것들을 적어봄으로써 조금 나를 안정시키고 또 이것들을 남에게 표현할 수 있는 그런 것들도 좋은 것 같고요.
음.
네 번째는 내가 외롭다, 이제 나는 이제 혼자구나, 나 같은 사람은 없을 거야, 내가 이 세상에서 제일 불행해, 이런 말씀을 많이 하시는데 그런 생각이 들 때는 이제 나와 비슷한 질환이나 경험을 가진 사람들의 모인 환우 프로그램이라던가 혹은 멘토링 프로그램 이런 거를 찾아보는 것, 그리고 참여해 보는 것도 굉장히 많이 도움이 된다고 합니다. 또 이제 일부 환자분들은 이제 저희가 항상 얘기하는 뭐 종교적으로 이런 부분에도 많이 의지하는 것도 큰 도움이 된다고 합니다.
첫 번째 환자는 스트레스가 있으면 있다고 말씀을 하셔야 돼요. 아까 이거 체크를 한다는 건 내가 스트레스가 있다는 걸 확인하고 이야기하는 거예요.
옆에 있는 가족들한테도 그렇고요. 지금 병을 치료하고 있다면 의료진한테 도움을 청하시는 게 첫 번째 단계입니다. 두 번째, 환자들은 나는 스트레스를 받을 수 있는 환경이라는 것을 인정하셔야 돼요. 제가 아까 알려야 된다고 말하는데 사실은 누가 동네방네 알리겠어요. 스트레스를 측정한다는 건 저희가 스트레스가 있다는 걸 알려드리려고 측정하는 거거든요. 근데 내가 왜 스트레스가 있어서 조절을 받아야 돼? 내가 뭐 정신이 이상이 있어? 하는 식으로 생각하지 말고 그 스트레스가 있음을 받아들이셔야 돼요. 받아들이는 마음이 됐을 때 의료진들이, 가족들이 도와줄 수 있고요. 내가 지금 이 순간 슬플 때 이상하다고 생각하지 마시고요. 어떻게 보면 자연스러운 과정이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어요. 우리 가족들이 같이 갈 거야. 저 의사가 같이 갈 거야. 저 병원이 같이 갈 거야 라는 공감, 그리고 스트레스를 받는 거에 대한 솔직한 토로, 인정, 그리고 여러 가지를 찾아보시면 이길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하고요. 분명히 말한 건 그렇게 하는 것이 치료도 무사히 받고 심지어 재발도 줄일 수 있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네, 오늘 되게 좋은 말씀 많이 해주셨는데 우리 모두 알고 있는 사실을 이렇게 연구로 밝히는 의학 논문으로 보여주는 건 어떤 의미가 있을까요?
음. 보편적인 생각이 있었지만 딱 부러지게 특히 대장암에서 정말 스트레스가 암에 나쁜가? 하는 것들에 대한 연구는 없었어요. 쉽게 말하면 근거 혹은 증거는 없었던 거죠. 제가 환자한테 얘기할 때 제 개인 생각을 말할 때도 있지만 명확한 과학적 근거가 있는 것들이 더 신뢰할 수 있고 또 그걸 통해서 환자한테 적극적으로 치료를 권장할 수 있지 않겠어요? 스트레스가 사실 대장암에도 수술할 때 합병증이 많아집니다. 회복이 좀 늦습니다라는 건 일부 있었지만 이렇게 암 재발이 많아요 하는 연구는 거의 없었거든요. 과학적으로 밝혀보고 싶었어요. 그걸 통해서 환자한테 자신 있게 저는 이제부터 얘기할 수 있어요. 환자분 스트레스 푸셔야 됩니다 하고요. 논문화 된다는 건 모두가 신뢰할 수 있는 근거를 가지고 얘기할 수 있다는 점에서 매우 중요한 것 같습니다.
그러면 교수님, 이 연구를 하시고 환자분들에게 하시는 말씀이 있으신가요?
그 전에도 많이 얘기를 했지요. 환자들한테는 스트레스를 푸세요도 중요하지만 저는 꼭 행복하게 사셔야 됩니다. 행복하십시오. 혹은 행복감을 느끼도록 노력하세요 라고 말씀드립니다. 스트레스 푸세요라기보다 행복하세요가 더 큰 메시지인 것 같아요. 그러기 위해서 아까 말씀드린 대로 주위의 여러 가지 가족, 동료, 의사, 그리고 병원들의 신뢰와 믿음을 가지고 같이 갈 수 있다는 생각을 항상 가지시는 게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네. 행복한 사람이 암도 잘 낫는다라는 교수님의 말씀이 오늘 저희 논문을 한 줄로 정리해주는 말인 것 같습니다.
맞습니다. 네.
교수님, 오늘 좋은 말씀 너무 감사드립니다. 이렇게 알면 건강해지지만 사실은 너무나 어려울 것 같았던 의학 논문. 생각보다 저희 함께 하시니 어렵지 않으시죠? 앞으로도 구독자 여러분의 삶을 더 건강하게 해줄 의학 논문을 알기 쉽게 의논해드릴 예정이니까요.
오늘 정보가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잊지 말고 부탁드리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그럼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